자, 갤럭시 폴드로 모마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게 편화면이거든요. 이렇게 화면 크기 보이시죠? 지금 이렇게. 자, 아니 방금 별사탕 얻으려고 리그를 썼거든요. 자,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면을 크게 해서 한번 해보고, 그리고 화면을 작게 해서 한번 해볼게요. 화면 크게 하니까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볼게요. 자, 보조합을 한번 볼게요. 비방 속박 해제 70천지, 자물쇠 40, 펌바업 95. 자, 제 보조분이요. 저 60 해방, 그리고 램바 한 번 더, 40 자물쇠, 75천지. 자, 일단은 소속을 한번, 블랙홀 바꿔치기. 일단 제가 바꿔치기가 없어서 조금 불리하긴 하거든요. 자, 페인트를 봐서 제가 지금 독점, 아니, 저 펌바업도 없어. 그러니까 지금 확실히 불리하거든요. 일단 폴드로 한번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이라 콜독을 노리신다? 아, 저기 빙판길이 안 되어버렸네. 오케이. 일단 유배 걸려도 저 땅 가서 또 한 번 더 굴리겠네요. 아, 불리해, 불리해. 아, 이분 보조업이 너무 잘 돼 있어. 이제 더블이니까 이제 두 번째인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도 코스튬이 팝업이다 보니까 폭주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아, 이분 불속을 노리신다 이거네. 자, 일단은 이라이 한 개 집어넣어서 블랙홀 바꿔치기 해야 돼. 그래야지만 이렇게 해서 불속을 노리는 거죠. 자, 일단 내 땅. 아, 이건 아닌데? 자, 불속 한번 노려봅니다. 여기서 불속 노리는 게 의미가 있나? 자, 검사 집어넣고, 아니, 끝난 거 아니야지. 자, 라인 이동.
11. 자, 그래도 좀 팝업 한번 노려봐야 돼요. 오케이. 오, 라인 이동. 빙판길 안 됐다. 자, 일단은 여기 한번 집어넣고, 공수 여행 한번 집어넣고, 오케이, 오케이. 자, 한 바퀴 다 돌아가요. 여기. 아니, 저기는 하면 안 되는데. 자, 일단은 이렇게 하면 페인트는 한 턴 해제시킬 수 있어요. 아, 불속 걸려있니까. 일단 불속이 걸리게 하려면, 위험해, 위험해. 여기 놓고, 더블을 노려서 제 생각에는 아마, 4라인 저 깃발을 이용해서 페인트를 하려고 할 것 같은데. 오, 이러면은 여기 페인트 넣고 검은소를 집어넣고 여기서 불속을 한번 노려야 돼요. 라인 이동, 불속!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러면 일단 홀짝 써서 오케이, 이렇게 들어가고, 모르니까 포인트 집어넣고 검은소를 여기 집어넣을게요. 자, 그렇게 해서 자, 내 땅 가서 오케이, 그럼 3. 어? 자, 이러면 아, 홀짝 써서 아, 안 돼. 아, 이게 다이킹가 이렇게 좀 꼬여버렸네. 아, 주컨 게이지 3이랑 4인데 제가 한 게이지를 놓쳐버렸어요. 야, 이렇게 되면 위험한데. 지금 이거 패방도 있으시고 불속밖에 노리는 방법밖에 없거든요. 지금 화면이 크니까 지금 이거 잘 보이시죠? 아니, 아니, 아, 불속 걸릴 것 같아. 느낌이 안 좋아. 느낌이 안 좋아. 불속 걸리고 지금 작업하려고 할 것 같은데. 오케이. 어? 안 하신다고?
오케이, 빙고. 자, 일단 폴더로 첫 번째 화면, 아, 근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재밌긴 하네요. 자, 첫 번째 화면이었고 폴더를 두 번째 화면 작게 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변신. 이게 그걸 합의르면 이거 패턴이랑 이게 개인정보가 조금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변신하고 이렇게 올라면 해볼게요. 자, 변신. 자, 이렇게 되면 미니 화면인데 조금 화면이 길어져요. 이렇게 해서 한 판 더 해볼게요. 아, 재밌네. 자, 아슬란이 출시가 됐고, 근데 아슬란 말이 어떤 식이 있냐면요, 지금 어정쩡하대요. 일단은 이론상으로는 굉장히 좋은데, 아, 이분 아까 전에 했던 분이신데, 자, 이론상으로는 엄청 좋아 보이는데 생각보다 별로라는 분이 있으시더라고요. 써보신 분들이 많이 있으시나 봐요. 자, 9. 예, 그럼 불바 있으시거든요. 카드 경찰 있고, 불바 분명히 있어. 불바 있어. 불바 있어. 불바 없어. 자, 내 땅 가고 9 블로크 집어넣고, 검문소 집어넣고, 자, 7 뿅, 깃발. 최대한으로 랜말을 많이 만들어 놓을게요. 자, 8 넣고, 잠시만. 아니, 검문소 두 번째 턴을 이상하게 꼬여버렸어요. 5 블로크 집어넣고, 검문소 집어넣고, 이제 여기에서 가서 오케이 라인 7 5 이렇게 되면은 자, 3더블. 자, 마지막에 더블이 첫 턴 더블, 아, 그러니까 처음에 더블이 나와버렸네. 8 검문소를 중간에 넣고 이렇게 넣고, 자, 그러면 8 많이도 던진다. 8. 첫 턴에 페인트 무조건 막힐 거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무조건 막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페인트를 잘 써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블랙홀 나오거든요. 그러면 자, 일단은 턴을 넘길게요. 이번에 깃발을 꽂을 때 봐야지. 자기 땅에 꽂아가지고 일단은 연계시키려고. 불속 걸. 아, 방금 카톡이 와서 핸드폰 새로 사고 카톡 알림 설정을 제가 안 꺼놨네. 자, 일단은 지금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아, 근데 제가 불리할 것 같아요. 초반에 랩만은 많이 만들어놨는데 불속. 자, 불속 안 걸렸다. 또 불속 한번 건다. 오케이, 안 걸렸다. 자, 45% 두 번 안 터지고요. 마지막 세 번째. 자, 불속놀이입니다. 오, 이렇게 되면 재밌어질 것 같은데.
아, 이렇게 되면 파산전으로 돼버리네. 아, 펌프업이 없어서 안돼 안돼. 불속 걸리면 안돼. 자, 오케이. 한번. 자, 검은색 설치하고. 오케이. 야, 이거 진짜 재밌는데요? 아, 불속만 안 걸리면 돼. 오케이, 한번. 아, 상대방 45%가 굉장히 안 터지는데 몰라요, 일단. 자, 갑니다. 하나. 아, 내가 운이 좋네. 한 번만 더, 한 번 더 막아라. 한 번만 더. 아, 마지막 결국은 걸렸네. 아, 블랙홀이 안 터졌구나. 자, 몰라요. 일단 여기서 블랙홀 걸 거거든요. 아마 제일 비싼 땅으로 걸고, 일단 불속 각을 안 준다. 일단은 천사카드 쓸게요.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어? 아, 아깝다. 저기 갈 수 있었는데. 오케이. 자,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갤럭시 폴드를 사용해서 모마를 했을 경우에 앞에 있는 디스플레이와 안쪽에 있는 디스플레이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해봤는데 재밌네요. 확실히 시원시원하게 이렇게 폈을 경우에 딱 이렇게 모마를 하니까 훨씬 재밌는 것 같아요. 뭐예요? 재밌어. 아무튼 저는 여기까지만 하고 오늘은 플레이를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 이렇게도 재밌네요. 자, 그럼 저는 모마 영상으로 한번 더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이만.